KT&G는 안정적인 국내 담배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해외 관련 담배 수출이 견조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CIS 지역 외에도 아시아, 아프리카 등으로 시장을 넓혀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주주 환원 정책도 주목할 만합니다. 연간 5,400원의 배당이 예상되며 현재 주가 기준 4% 후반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무 안정성도 높아 투자 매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담배 시장의 성장 둔화와 전자담배 시장의 경쟁 심화는 지속적으로 주시해야 할 부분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사업인 정관장의 꾸준한 성장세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KT&G는 안정적인 사업 기반과 해외 시장 성장, 주주 친화 정책을 바탕으로 꾸준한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